네.
회장님, 아드님 오셨습니다.
아버지, 건강은 어떠세요?
난 세강그룹 오너다. 항상 건강해야지. 건강하지 않을 때도 건강해야 해.
경찰의 주장을 인정하면 집행유예로 풀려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남전무가 그렇게 말하던?
한 달 뒤에 제 생일이에요. 그때 아버지랑 함께 가고 싶은 곳이 있어요. 가보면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때 우리 꼭 같이 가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잠깐만 이거 좀 나와봐요. 아버지! 아버지! 나와봐요. 아버지! 아버지!
지난 대선 때 당시 대선 후보였던 장기식 후보 캠프에 대선 자금을 전달한 적이 있습니까?
예.
그걸 지시한 사람이 이 안에 있습니까?
예.
누굽니까?
세강그룹 조경문 회장입니다.
당시 현금 박스를 직접 운반했다고 들었습니다. 그걸 지시한 사람이 누굽니까?
조경문 회장님이십니다.
소속과 성명을 말씀해 주시죠.
경찰청 특수수사과장 김석준입니다.
피고인을 직접 신문했다고 들었습니다. 피고인이 자신의 범행을 모두 시인했나요? 증인, 질문에 대답해 주시죠.
맞습니다. 피고인은 자신의 범행 일체를 모두 시인했습니다.
그때 내가 느꼈던 걸 똑같이 한번 느껴보시죠.
뭐예요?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잘해드리는 건데. 맨날 컴퓨터 못한다고 놀리기만 하고 그게 마지막 전화일 줄은 몰랐어요. 네, 경찰청 사이버수사 1팀입니다.